자, 오케이, 거래합시다. 십님. 어. 페로로. 와, 이거 근데 사보, 사보 쓰기도 그렇고 오지터 쓰기도 백오십 렙들이라서 어, 오지터 일단 올리고는 안 되는데, 이걸로는 턱도 없는데. 아스타? 카 요즘 비싼가? <laughs> 아스타가 요즘 비싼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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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빅맘이랑 디오라? 어, 그건 됩니다. 어. 그건 나야 좋지. 야, 근데 페로나 사, 어, 더 사고 싶긴 하지만 어, 지금 사보라도 먼저 좀 구해야 됩니다. 일단은 최대한 올려볼게요. 음, 아, 미안해. 어, 지금 자금이 없다. 티케이님. 오랜만에 로벅으로 좀 사야 되나? 이거 좀 사보라 오지터가 별로 없네. 아, 물론 저기 오지터는 좀 그 로벅으로 사기 좀 애매하고. 음. 자, 그럼 리미마로? 리미마로가 걔보다 낫다고? 걔 이걸로 살까? 되나 이게? 론님 오지터 일단은 얘 삭 올리고 카부토 올리고 아이젠까지? 는 안되네. 어. 육백십칠 님. 어? 지지아이 투가 지지아이 투가 사보 몇 마리지 지금? 사보 세 마리인가 아직도? 지지알 원은 원은 뭐 계속 나락이라는 얘기가 나오고 지지아이 투부터는 좀 비싸잖아. 원이랑 투는 극과 극 차이잖아. 쓰리는 겁나 비싸고. 투가 투가 한 사보 몇 마리죠? <gasps> 사보 네 마리나 한다고? 그래? 세 마리가 아니고 네 마리야? <gasps> 진짜? 와, 지훈님 말할 정도 맞는데? 와, 진짜? 와, 투랑 원이랑 완전 극과 극이구나. 와, 싹 다 추가해야 되네? 뭐 있었지? 아, 걔 없나? 겁나 비싸졌네? 큐오피님, 새드,
The wheels on the bus. Yeah! The wheels on the bus.
유호님, 미미마로, 토니스타크,
Bus goes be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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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ep. The horn on the bus goes beep.
플러스 캡슐 한 개짜리인데? <laughs> 는 안되고 아닌가? 제 플러스 캡슐 네 개 한 개 아닌가? 어. 빅맘.
The wheels on the bus. Yeah!
아, 아, 디오 친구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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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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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디오 친구구나. 어. 왜 디오 비싸? 지금? 혹시 디오 네 마리? 나 다시 구해야 되는데 그럼? 뭐 디오 몇 마리 말하는 거야? 어. 이디오 말한 거 아니야? 세 마리? 아, 한 개 맞아? 아, 오케이, 오케이. 어, 거래를 안, 추, 어, 한 개만 추가해달라고?
Doodle went to town a riding on a pony, stuck a feather in his hat and
네 개 올려달라고?
Yankee Doodle, keep it up, Yankee Doodle dandy. Mind the music and the step, and with the girls be
이공님, 어. 좀비 루피 디오 다시 구해야 되네. <laughs> 아, 자, 일단, 야, 근데 장, 왜 빅맘이 팔리고 나니까 좀비 루피가 좀 쌓이는 것 같지? 어.
With Captain Gooding, and there we saw the men and boys as
아스나에다가 플러스 플러스
Yankee Doodle, keep it up, Yankee
카부토 올려보자. 아, 카부토가 아니고 이게 뭐였지? 클로로 올려보자.
the step, and with the girls handy.
어, 클로로 안 돼? 두 개. 어, 안 돼?
십이 님. 어, 아스나를 또 백이십을 만들었네. 이거 스프릿을 심지어. <laughs> 나는 어, 아스나랑 걔네들을 어, 무서워하는 사람인데. 어.
Yankee Doodle, keep it up, Yankee.
어, 랩, 랩들을 왜 이렇게 높게 만들었어 다? 어, 아니면 딴 사람이 거래하다 높은 게 구해진 건가? 어! 조지아오님 사보를 잠깐만, 이거 진짜지? 잠깐만. <laughs> 어... 리얼? 그럼 좀 빨리 거래가 너무 빨리 끝난 것 같은데? 거래가 너무 빨리 끝나지 않았어 우리? 아닌가? 진짠가? 는 페이크였고요. 아니었고 아니었규. <laughs> 그건 아니었었어. 어, 그렇지 아니었었어. 어. 아, 왜 하늘로 날아갔지 지금? 어. 아리님. 아, 얘 오랜만에 올라온다 얘. 어. 파이어 파이어. 토드. 근데 리미마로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다. 어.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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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캡슐. 어. 좀비 루피까지 리미마로. 내가 팔려고 그러면 안 팔리고 딴 사람들은 또 비싸게 팔고, 뭐 리미마로 어떻게 되는 거지? 어. 가치를 알 수가 없네요. 아, 나 모르겠는데요. 칠에프님 디오 디오 디오. 아, 일단 다시 필요하긴 한데, 어. <laughs> 어, 어, 디오, 디오, 디오. 어. 혹시 캡슐 유닛으로? 포 캡슐은 안 되고요. 어. 야, 파이어도 없었는데, 어. 토드?
는 안되고요. 다음 갑시다. 어, 십이 님 앵거리. 어. 일단 오지터 꽂아 넣고 얘 꽂아 넣고 빅만 꽂아 넣고 좀비 루피 꽂아버리고 는 안되고요. 어. 자, 마지막 거래 갑시다. 어. 칠에프님 디오 디오 디오. 어. 아까 꽂았던 디오 다시 꽂아버리고요. 오케이, 여기까지 거래합시다.